자, 더킬러스 확통 팔십칠 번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팔 번 문제인데, 아, 이십팔 번 문제 너무 어려워요. 자, 이것도 개념을 잘 모르면 되게 어려울 텐데, 두- 주머니 A에 일, 이, 삼이 있고요. B에는 일, 이, 삼, 사가 있대. 자, 그래서 주사위를 던져서 뭘 이용하는데, 이런 그림이죠, 지금. 삼의 배수이면 A에서 두 개의 동시를 꺼내고, 삼의 배수일 확률은 삼, 육이니까 삼분의 일 확률이, 확률 써놓는 게 편해. 삼의 배수가 아니면 B에서 동시에 꺼낸대. 얘는 확률이 삼분의 이죠. 그러니까 삼분의 일의 확률에서 A를 꺼내고 삼분의 이의 확률로 B를 꺼내는데 두 개에 적혀있는 공의 수의 차를 기록한 후 다시 넣는데 그리고 두 번 반복해서 두 개의 수의 평균을 구한대요. 그러면 자, 두 개의 공에 적혀있는 수의 차, 얘를 확률 변수 X로 잡아야 돼요. 그럼 얘가 모집단이 되는 거거든. 그러면은 봐봐. X가 차잖아, 차. 두 수의 차. 그러면 나올 수 있는 확률 변수가 여기서 꺼냈다. 그럼 차가 일 나올 수도 있고, 차이 이렇게도 일이고, 뭐 이렇게도 일이고, 그죠? 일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도 일 나올 수 있죠, 차이가. 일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가 나올 수도 있고요. 삼이 나올 수도 있죠. 삼은 어디서 나와? 여기서. 얘랑 얘랑 보면 삼이잖아. 그럼 두 수의 차가 나올 수 있는 건 이런 거거든. 그럼 확률들이 있겠죠. 이런 걸 몇 번 했다고? 두 수의 차를 적는 거? 차를 이렇게 적는 게? 잠시만, 잠시만요, 학생 여러분. 자, 그래서 두 수의 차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똑같은 한 번 했을 때 이가 나올 수도 있고 일 회, 두 번째 했을 때 삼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거죠. 이가 나오고 두 수의 차가 삼이 나오고 그럼 얘네들의 평균을 X바라고 했던 거야. 이게 무슨 평균이야? 표본 평균입니다. 이게 모집단이야. 얘네가 모집단이 아니에요. 두 수의 차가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얘네들의 n이 크기가 이인 표본 집단인 거죠. 그네들의 평균을 우리는 X바라고 얘기하고요. 그러면 X바가 될 수 있는 건 뭐뭐야? 라고 얘기하면 얘네들 갖고 두 개 꺼내갖고 만드는 평균이니까 일, 이를 꺼내면 일, 일, 이를 꺼내면 일 점 오, 뭐 일, 삼을 꺼내면 뭐 이, 뭐 이렇게 있겠죠. 삼, 삼을 꺼내면 삼, 이런 거거든. 그 중에서 뭘 물어본 거야? 얘를 물어본 거예요. 지금 얘를 물어봤으니까. 이해 가십니까? 아, 이게 개념을 아는 사람들이 이해 갈 텐데. 요걸 물어본 거야, 질문은. 그러면 X바가 이가 나오려면 뭐가 나와야 돼요?
일단 이거부터 계산합시다. 얘네들부터 계산합시다. 이걸 알아야지 계산할 수 있거든. 차가 일단 모집단 X, 두 수의 차가 일이 나올 확률은요. A에서 두 개를 꺼냈을 때 일이 나오는 경우는 삼 씨 이분의 삼, 삼이라고 쓸게, 삼 씨는. 그 중에 일, 이, 이, 삼 두 가지죠. 그리고 더하기지. 아, 일단, 아, 얘 확률이 아까 이것을 확률 써야 되죠. 그러니까 얘가 삼분의 일이고 얘를 꺼내는 확률이 삼분의 이야. 그러니까 얘부터 쓰면 안 되고 삼분의 일을 먼저 쓰고 A를 꺼낸 경우 A를 꺼낸 경우 삼분의 일을 쓰고 그 다음에 아까 삼 씨 이분의 두 가지 이거였고요. B는 삼분의 이의 확률로 시작해야 되고 사 씨죠. 사 씨. 여기서 두 개 꺼내는 건 사 씨. 얘는 여섯 가지고요. 얘는 아까 삼 씨는 그냥 삼이라고 쓴 거야. 그럼 여섯 가지 중에 몇 가지? 차가 일이 되는 건 일, 이, 이, 삼, 삼, 사. 세 가지잖아. 그죠? 그래서 세 가지. 그럼 몇이에요? 구분의 이, 이렇게 약분하면 이분의 일에다가 이것도 약분하면 삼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구분의 삼, 구분의 이, 구분의 오네요. 그죠? 여기가 구분의 오인 거야. 모집단에서 차가 일이 나올 확률은 구분의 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X가 이가 나올 확률은 차가 이가 나오려면 A에서 뽑는 게 삼분의 일이고요. 이가 나오려면 삼 씨 세 가지 중에 일, 삼을 뽑아야 되죠. 한 가지야. 그 다음에 얘는 삼분의 이, B에서는 이가 나오려면 일, 삼, 그 다음에 이, 사 두 가지죠. 여섯 가지 중에 두 가지. 그러면 약분 구분의 일이랑 구분의 이니까 구분의 삼. 그럼 나머지는 뭐 이것도 해볼까? 이건 당연히 이거 다 합치면 구분의 일일 텐데, 자, 합이 삼이 나오려면 여기서 나올 수가 없죠, 차가. 그럼 B에서만 나와야 되고, B에서 육분의 일, 사가 나오니까 한 가지. 아, 앞에다가 삼분의 이 곱해야 되죠. B를 뽑아야 되니까 삼분의 이. 그럼 약분하면 구분의 일 맞죠? 그러면 여기가 구분의 삼, 얘가 구분의 일이었던 거야. 이거부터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나는 지금 이거 구하라며 평균이 뭐가 나올 확률? 이가 나올 확률은요. 이 두 개를 꺼냈을 때 평균이라는 건 n분의, 그러니까 두 개분의 합인데 걔가 이가 나와야 되니까 합은 뭐가 나올 확률이야? 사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합이 사가 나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어? 여기서 딱 끊었을 때 합이 사가 나오는 경우는, 여기서 딱 끊었을 때 합이 사가 나오는 경우는 일, 삼, 이, 이. 이 두 가지가 있죠. 그걸 계산하면 됩니다. 그럼 일, 삼, 일 확률은 얘랑 얘랑이니까 구분의 오 곱하기 구분의 일에다가 자리 바뀔 수 있죠? 두 가지. 이가 나오려면 구분의 삼이죠. 그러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얘는 팔십일분의 십. 얘는 구분의 일이니까 팔십일분의 구. 팔십일분의 십구가 정답이었던 문제입니다. 정답은 십구예요. 아, 많이 어려울 거야. 왜냐하면 선생님이 많이 가르쳐보면 이 표본평균 이 이론을 학생들이 개념을 제대로 이해 못 한 친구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문제가 어렵다기보다 이, 이 부분의 개념을 다시 공부하셔야 돼요. 모집단과 표본 평균들의 집단. 이건 표본 집단이 아니에요. 표본 평균들의 집단이야. 이거 지금 제발 다시 한번 개념 수업을 들어주세요. 제가 여기 수업 되게 잘 해놨거든. 알았죠? 이거 이해 안 가는 사람은 제대로 들어주시고 잘 정리하세요. 안녕!